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이 미국, 일본과 금융 패권을 놓고도 맞붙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가입을 선언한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이 올해 말에 이제 공식 출범하면은 일본이 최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아시아 개발은행 ADB와 본격적인 주도권 다툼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송병철 기자입니다.
장고의 장고 끝에 우리 정부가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 AIIB 가입을 결정했습니다.
지역 경제 발전을 선도하고 또한 AIIB는
AIIB는 아시아 지역의 건설, 교통 등 인프라 투자를 지원하기 위한 중국 주도의 국제금융기구입니다.
한국이 아시아 인프라 투자 은행의 예정 창립 회원국으로 참여하기로 결정하고 이를 중국의 서한으로 통보하였습니다.
AIIB가 출범에 속도를 붙이자 긴장하는 건 일본입니다. 일본은 아시아개발은행 ADB의 최대 지분을 가지고 사실상 아시아 인프라 투자를 주도해왔는데 중국이 우리 돈으로 3,400조 원이 넘는 외환 보유고를 앞세워 도전장을 내밀었기 때문입니다.
中21 日 に衆議院 を解散いたします。
미국 달러화에 중국 위안화가 공식 도전장을 던진 가운데 아시아 금융 패권을 놓고 중일 간의 힘겨루기가 본격화된 겁니다.
Unnamed sources to claim 420 billion yuan in deposits that had flown to the private lending September. Recent reports from other local media.
기존의 미국과 일본을 중심으로 하는 국제금융체제에 중국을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금융체제가 등장한 것으로 판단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AIIB 내에서의 영향력 확대입니다.
ADB's goal is to help Asia-Pacific countries bring a difference, sanitation and clean energy for jobs and business opportunities for the region's people, providing financing, knowledge and expertise.
향후 인프라 사업에 발언권을 갖기 위해선 최대한 많은 지분을 확보해야 합니다. 5% 안팎의 지분 확보가 예상되는 가운데 정부는 오는 6월까지 추가 지분 확대를 목표로 협상을 벌입니다. TV조선 송병철입니다.